안녕하세요. 엔트리와 40개의 작품들. 오늘은 AI 손인식 로봇 뽑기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지능 비디오 감지 손인식 기능을 이용해서 손의 쥔손, 편손을 판단하여 집게 로봇 뽑기 집게를 집었다 폈다 하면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미리 보기 하면서 어떻게 만들지 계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집게는 엄지손가락의 끝에 위치로 이동하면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쥔손일 때는 편손, 쥔손일 때는 잡았다, 편손일 때는 펴졌다. 이렇게 잘 인식합니다. 이제 로봇에 가까이 가볼게요. 자, 안 되죠. 왜냐면 쥔손일 때 로봇을 잡아서 이동하게 되고요. 오, 다시 쥔손일 때, 자, 로봇이 따라오죠. 그리고 만약에 놓쳤다, 폈다, 그럼 놓치게 되죠. 다시 로봇을 잡아서, 자, 상자 안에 잘 놓으면 로봇 뽑기 성공. 놨다. 네, 이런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 할게요. 새로 만들기에서 엔트리봇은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이름은 네, 손인식 로봇 뽑기로 저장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브젝트를 추가하기 하도록 할게요. 오브젝트 추가하기. 자, 오브젝트는 배경으로 로봇 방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클릭, 추가, 상자 이곳에 닿으면 이제 성공하게 되죠. 상자 추가. 그다음에 인형 뽑기 집게 클릭 추가했고요. 마지막으로 만능 로봇 클릭 추가하기. 네, 이제 실행 화면을 오브젝트들을 원하는 위치에 놓고 화면을 구성하도록 할게요. 집게는 조금 위로 올리고 네, 이렇게 장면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집게에 있는 이 중심점을 아래로 조금만 내려주세요. 그러면 나중에 로봇을 잡았을 때 더 잡은 모양으로 표현이 잘 됩니다. 그래서 좀 밑으로 내려줬어요. 그리고 속성에 가서 신호 추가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신호 추가하기. 자, 잡기, 잡았을 때는 잡기, 신호 추가. 그리고 또 폈을 때는 펴기 신호를 줄 거예요. 신호 추가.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신호를 줬습니다. 이제 코딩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네, 배경이 되는 로보트방을 클릭, 로보트방 블록 조립소인 것을 확인하고 이제부터 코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배경에 투명도를 줘가지고요. 내 손 모양을 보이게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색깔 효과를 뭐뭐 정하기를 불러와서 이 색깔 효과를 투명도로 바꿔주고 한 50 정도 투명도를 유지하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묶음 인형 뽑기 집게 오브젝트 클릭, 블록소 확인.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우리는 이제 인공지능 블럭을 불러와서 사용할 거예요. 인공지능 블럭 중에 비디오 감지에 <clears throat> 손인식 클릭, 불러오기. 네, 이렇게 해서 자, 비디오 화면 보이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비디오 투명도도 조금만 줄게요. 자기 얼굴 잘 보고 싶은 사람도 있지만 조금은 투명도를 조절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80으로 조절할게요. 그런 다음 이제부터 손 인식 시작하기를 하면은 나의 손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손을 인식했을 때, 내 손을 인식했다면 인식했을 때 우리는 계속 반복하면서 뭐를 하려고 하죠? 계속 반복하면서 내 손의 엄지의 끝의 위치로 집게를 계속 이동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인공지능 블럭에 가서 자, 여기 있죠. 뭐뭐 손에 엄지 끝으로 이동하기. 엄지 끝으로 이동하기 블럭을 가지고 와서 엄지 끝에 위치가 이동이 되면은 집게도 이동하게 계속 반복하게 합니다. 자, 이번에는 만일 뭐뭐라면, 만일 손을, 나의 손 모양이 편손이라면, 만일 뭐뭐라면, 자, 인공지능 블록에 가서 <clears throat> 편손이라면, 손 모양이 편손이라면, 자, 집게의 모양도 펴도록 할게요. 집게의 모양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거가 펴져 있는 모양이네요. 자, 그래서 모양 바꾸기 첫 번째 모양으로 해주면 되고요. 그런 다음 우리 인형한테, 로봇한테 신호를 줄 거예요. 로봇이 나중에 신호를 받게 되는데, 자, 신호 주기. 자, 손의 모양이 폈다라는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 다음 다시, 자, 이번엔 쥔 모양인지를 판단하도록 할게요. 인공지능에 가서 손의 모양이 쥔 모양인가? 쥔 손인가? 그러면 만약에 쥐었다 그러면 우리 집게가 잡기 모양이 되면 되겠죠. 모양에 가서 두 번째 모양. 두 번째 모양 다시 확인할게요. 두 번째 집게 모양으로 네, 바꿔주게 되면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잡았다 라고 하면 되고, 잡았을 때 또 신호를 보내주도록 할게요. 신호 보내주기, 잡았다, 잡기, 신호 보내기. 네, 이렇게 해서 인형 뽑기 집게 코딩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만능 로봇 오브젝트를 클릭해 주세요. 블록수도 확인. 자, 이번에는 잡기 신호를 받았다면 잡기, 잡았다 신호. 자, 이번엔 잡기 신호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되죠? 잡기 신호를 받았을 때는 자, 인형 뽑기 집게 위치로 이동하면 되겠죠. 그래서 그걸 체크해 주도록 할게요. 만일 우리 집게에 닿았다면, 자, 움직임에 가서, 판단에 가서 뭐뭐에 닿았는가? 자, 로봇이 인형 뽑기 집게에 닿았는가를 체크하면 되겠죠. 만약에 닿았다면 잡은 거죠. 그래서 그 위치로 이동해 주면 돼요. 자, 뭐뭐 위치로 이동하기. 어디 위치로 이동하냐? 바로 인형 뽑기 집게 위치로 이동하면 잡은 표현을 할 수 있게 돼요. 그런 다음 이제 두 번째로 펴기 신호를 받았을 때 폈다는 건 뭐죠? 놓쳤을 때. 그쵸? 그래서 만약에 펴졌다 그러면은 잡고 있던 로봇을 다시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뭐뭇이 될 때까지 반복하기. 그래서 판단에 가서 자, 어떨 때까지 반복하냐면요. 아래 여기 잡고 있던 로봇이 밑으로 떨어져야 되니까 아래쪽 벽에 닿는가, 자, 아래쪽 벽에 될 때까지 어떻게 하면 되죠? Y좌표를 마이너스 10만큼 움직이면서 떨어뜨려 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펴기가 신호가 되었는데 이 상자에 닿았다면 우리는 성공 메시지를 주면 되겠죠. 자, 만일 뭐뭐라면, 만일 상자에 닿았다면 다시 가서 판단 블럭에 가서 열린 상자에 닿았다면 우리는 로봇 뽑기 성공을 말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성공, 로봇 뽑기 성공, 성공을 말하고, 자, 상자에 닿았으니까 이게 성공이죠. 그래서 모든 코드를 종료하도록 멈추도록 할게요. 모든 코드 종료. 네, 이렇게 해서 손인식 로봇 뽑기 코딩이 끝났는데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기. 자, 손 인식이 제대로 됐는지 잘 따라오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지손가락 끝으로 잘 오게 되죠. 그 다음에 잡았다, 놓쳤다, 잡았다, 놓쳤다. 되죠? 자, 이제 로봇을 잡아볼게요. 로봇 잡아. 아, 이제 폈을 때는 안 잡혀요. 이제 잡도록 할게요. 자, 해서 잡았다, 잡았다. 아이고, 놓쳤다. 다시 잘 잡아볼게요. 잡았다. 네, 잡고 이동하면 되겠죠. 이러다가 만약에 내 손이 펴졌다면 놓치죠. 네, 바닥까지 잘 떨어지고요. 다시 잡아보도록 할게요. 잡아라. 잡았다. 자, 잘 따라서 이동. 자, 이번에는 오, 잘 따라오세요. 자, 상자까지 가서 상자 안으로 들어가면 성공. 네, 이렇게 이렇게 손인식 인형 뽑기, 로봇 뽑기를 완성하였습니다.